본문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제목은 더욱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시기와 여러 단계를 거쳐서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예를 들면 꿈, 환상, 음성, 내적, 내적인 감동, 천사들, 역사적 사실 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곧 율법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메시아 시대가 시작되는 이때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이십니다. 그리고 이 아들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습니다. 성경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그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자신이 빛이시며 또한 빛을 세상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십니다. 성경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아들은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십니다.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붙드셔서 운행하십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육신을 입고 율법 아래에 나셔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나아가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십니다. 여기서 천사를 언급하는 것은 당시 천사를 숭배하는 일들이 성행했기 때문입니다. 천사는 분명 존재하지만 영적인 존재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온갖 상상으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천사를 숭배하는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곧 천사는 숭배할 대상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난 것은 천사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유일한 이름이며 모든 이름 중, 이름 중에 뛰어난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고 하셨습니까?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천사들을 향해 너는 내 아들이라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천사들을 향해 그 아들에게 경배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대로 사용하시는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반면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공평한 규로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십니다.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즐거움의 기름을 그에게 부어주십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과 땅, 곧 모든 피조물은 멸망할 것이지만 오직 주는 영존할 것입니다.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질 것입니다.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며 옷과 같이 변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습니다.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습니까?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천사들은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사역자들입니다. 숭배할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천사들도 숭배하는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